조선대학교 부속고등학교는 광주광역시 위치한 명문 사립고등학교로 글로벌 인재 육성을 위해 인공지능 융합교육을 실천하며 그 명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조선대학교 부속고등학교는 창의성과 바른 인성을 갖춘 미래 인재 육성을 위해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이를 통해 학생들이 자신들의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하고 있습니다.
또한 지역대학의 풍부한 학술 자원과 인프라 활용을 통해 교육의 질적 제고를 도모하고 있으며 국내외 다양한 대회 및 행사에 참여하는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학생들의 도전의식을 고취시키고 있습니다. 조선대학교 부속고등학교 교육공동체 구성원 모두는 배움을 통해 성장하고 자신의 앎을 함께 나눌 수 있는 마음 따뜻한 학교 풍토를 조성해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서로 간의 원활한 정보 공유와 의사소통을 통해 빠른 의사결정에 도달할 수 있는 시스템 정착을 위해 Slack을 도입하게 되었습니다.
Slack 도입 후 학교 구성원들의 정보 공유가 원활해졌을 뿐만 아니라 프로젝트의 진행 상황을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 어느 교과에서 어떤 학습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쉽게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또한 필요한 문서나 자료를 쉽게 찾아볼 수 있으며 여러 사람이 동시에 같은 문서를 수정, 검토하는 것이 가능했고 일정 관리 등의 다양한 기능들로 인하여 개개인 그리고 팀 전체 모두의 시간을 절약하고 효율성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.
이러한 변화로 우리 학교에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프로젝트 관리와 커뮤니케이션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. 더 나아가 조선대학교 부속고등학교에서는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한 코스웨어를 구현하였는데요. 코스웨어란 캔버스에 선생님께서 각 교과 단원의 학습을 마치면 학습자는 선생님께서 제공해주는 EBS 문제를 풀어보며 부족한 학습 부분을 채우는 활동입니다.
현재 전국 삼백여 개의 디지털 선도학교 중 유일하게 사교육업체의 코스웨어를 사용하지 않고 학습자의 학습 부분을 평가 및 피드백을 제공하여 공교육 강화에 노력하고 있습니다.
조선대학교 부속고등학교는 투비 유니콘과 함께 인공지능 디지털 진로교육 통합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는데요. 앞으로 학생들이 이 슬랙에서 소통과 학습뿐만 아니라 학생 스스로 진로에 대해 탐색해보며 준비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고자 노력할 것입니다.
학생 스스로 진로에 대해서 탐색해보며 준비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고자 노력할 것입니다.